안녕하세요. 자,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. 자, 오늘 문제 한번 어, 풀 건데, 오늘 원서 접수 다 하셨죠? 오늘 아홉 시부터 하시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아, 빨리 원서 접수하셔서 집 근처에 학교로 배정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해설 바로 들어갈게요. 자, 이번 문제는 감정평가사 기출문제인데 이천, 어, 이게 아니죠? 어, 자, 여기 보자. 자, 요게 가끔 하다가 어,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아, 자, 오늘 문제, 자, 응답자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백팔십칠 명이 푸셨는데 백팔십칠 명 중에 오, 정답률이 칠십일 퍼센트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잘 나왔어요. 어, 삼십 분은, 삼십 퍼센트는 틀리셨는데 이천십구 년 감정평가사 기출문제인데 정비사업 시행과 관련돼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. 옳지 않은 거. 자, 일단 이 번이 정답인데 토지 등 소유자가 이십 인 미만이다. 그러면 요거는 조합 설립을 안 돼, 못하니까 토지 등 소유자가 직접 재개발 사업은 시행할 수가 있죠. 어, 요거 이렇게 쉬운 게 나왔어. 이렇게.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있다, 있다로 가야죠. 있다. 그럼 이제 정답은 이 번이고 나머지 다 맞겠죠. 자, 금품, 향응, 뭐 재산상 이익을 제공하겠다, 제공의사 표시하겠다, 약속하는 거는 오 년 오천 먹는댔죠. 오, 감사합니다. 사과 박스 얼마? 사과 박스? 오, 사과 박스에 오천만 원 들어있다고 그랬죠. 오 년 오천. 맞고요. 조합이 사업 시행자입니다. 음, 시행, 시장군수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사업 시행계획서의 제출이 있으면 며칠 안에 인가 통보해야 돼? 육십 일. 인가 여부 결정하여 통보한다. 이 날짜가 나왔어요. 그리고 재건축 사업은 조합이 원래 하는 거예요. 근데 과반수 동의 얻으면 시장군수 등, 주공 등, 건등과 공동 가능하죠. 그 중에 시장군수 등을 썼으니까 맞다. 그 다음에 사 번. 가격이 크면, 가격이 크면은요, 어, 일반적으로 요거, 어, 자, 요걸 볼까요? 가격이 크다 그러면 이 주택 줄 수 있죠. 하나 더 줄 수 있어. 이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데 핸디캡이 있습니다. 하나의 주택은 무조건 전용면적 육십 이하여야 되고, 요 육십 이하짜리는 이전 고시된 다음 날부터는 몇 년간, 삼 년간 전매하거나 알선할 수 없다. 전매 금지 있죠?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, 아, 일단 이십 인 미만이면 재개발 직접 할 수 있다는데, 그걸 갖고 틀리게 했던 거니까, 아, 기억 좀 해두시고요. 이제 원서 접수도 다 끝났어요. 여러분 이제 진짜 이제 시험 준비만 하시고, 아, 진짜 할 때까지 해보고, 나 진짜 마지막 후회 없이, 아, 내가 합격하든 불합격하든, 뭐 불합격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끝까지 한번 가보는 겁니다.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지금 비 오고 있어. 비 소리 들렸어요? 지금 비 옵니다. 자, 내일 뵐게요.